똑같은 상황이고요. 저는 끝나고 나서 당연히 비겼고 되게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웃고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?
네.
예, 제가. 그래서 뭔가 경기가 잘 저희가 뜻한 대로 풀리지 않았고, 그래서 뭐 그런 상황에서 마지막에 프리킥 장면이 있었는데 흥민이랑 사인을 하는 상황이었고, 그게 흥민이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저한테 말을 했어요. 형 조금만 늦게 차주지, 내가 조금 스타트가 늦었다. 그래가지고 나는 입모양으로 많이 추측을 하시던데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말을 했냐면, 아, 나는 네가 조금 내가 차야 네가 스타트 하는 줄 알았지 라고 말을 했어요. 근데 또 공교롭게 또 흥민이 뒷모습밖에 안 나왔고, 또 일단 영건이가 왜 거기서 팔을 왜 올렸는지 잘 모르겠는데, 일단 그 모든 타이밍이 좀 만든 논란인 것 같고, 저는 논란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
그럼 나서 손흥민 선수랑 무슨 대화를 나눴고 그럼 어떻게?
언제요? 어제?
예.
이제 이런 게 막 뜨고 할 때 뜨고 나서 예.
어제 저희 밥 먹으러 가면서 야, 이런 게 떴더라. 그냥 저희끼리는 처음에 무슨 상황인지도 몰랐어요. 무슨 상황인지도 몰랐다가 웃고 말았는데, 이게 해명 아닌 해명을 좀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길래 왜 해명을 해야 되냐라고 했는데, 이게 좀 오해가 생긴 상황이기 때문에 기자분들께서 기사를 쓰려고 하니까 대처를 해야 된다고 하길래 제가 상황 설명을 드렸어요. 일단.
손흥민 선수와 사이가 좋나요?
아까 보시지 않았어요? <laughs> 그대로입니다. 그리고 축구에서 저희가 정말 그런 상황이 당연한, 저는 소속팀에서도 그런 걸 많이 겪어왔고, 저희가 정말 저는 정말 국민들을, 저희 나라를 대표해서 뛰는 건데, 이 축구라는 스포츠가 0.1초 사이에서 많은 게 일어나는 상황이고, 그런 부분에서 당연히 오차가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그렇죠. 당연히.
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건 당연히 일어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스포츠 세계에서. 근데 그거는 어쨌든 어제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요. 일단
그러니까 그리고 어제 상황이 아니라 이제 경기 중에 뭐 서로 조금 토로하고 이런 거는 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. 그거는
당연하죠. 저희가 정말 승부욕이 없고 다들의 이런 의욕이 없다면 그런 상황이 안 일어나겠지만, 알다시피 저희는 진짜 90분간 혈투를 벌이는데, 그 사이에서 그런 장면을 충분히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는데, 일단은 어제는 해프닝이었고, 그런 장면도 아니었고, 그렇습니다.
그런 장면도 아니었다. 예.
우려가 되는 게 이제 그런 것이 막 뜨다 보면 팀 분위기가 좀 어수선해지고 중요한 경기 앞두고 뭐 그러진 않을까라는 걱정의 시선이 많거든요.
네, 그러니까 저도 좀 뭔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일단 뭐 여기 저는 뭐 어떤 기자분이 그걸 쓰셨는지도 잘 모르고 하는데 일단 뭐 사실관계를 확인을 안 하시고 그냥 이렇게 아니면 말고식으로 이렇게 조금 지금 또 시기도 저희 중요한 시기인데 좀 그런 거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저희도 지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저희도 진짜 모든 걸 걸고 진짜 국민들의 조금이라도 힘이 되실 수 있게 저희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.
좀 어떻게?
예.
어제 경기는 좀 왜 이렇게 좀 안 풀렸다고 좀 생각하세요?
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일단 뭐 저희 체력적인 부분이 가장 솔직히 컸다고도 생각을 하고 뭐 근데 그걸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떻게 보면 또 핑계라고 들으실 수도 있지만 뭐 그 부분이 사실 많이 좌우를 해요. 그래서 일단 근데 뭐 그 부분을 저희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저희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체력 훈련과 이제 경기를 병행을 하면서 네, 어제는 수비 조직에 이제 일단 제일 포커스를 맞췄고 결과를 못 가져온 거에 대해서는 되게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